제오십구 회 백상예술대상 TV부문 드라마 작품상 더 글로리 축하드립니다.
넷플릭스 더 글로리는 학교폭력 피해자 문동은의 복수극으로 입체적인 인물 구성과 개연성 있는 전개로 학교폭력 문제를 다시 수면 위로 올렸으며 식지 않는 신드롬급 인기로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먼저 어, 김은숙 작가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음, 더글로리에 숨을 넣어주신 우리 송혜교 배우님을 비롯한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연출진 분들, 어, 그리고 우리 화인담 식구들하고 이 기쁨을 나누고 싶고요. 어, 드라마 제작사로서 어, 더글로리를 통해서 드라마가 주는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무게를 느꼈습니다. 그 무게를 잊지 않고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아, 끝으로 더글로리를 너무나 사랑해 주신 국내외 팬 여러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넷플릭스 코리아에서 더글로리 담당하고 있는 김태원이라고 합니다. 어, 백상, 먼저 상을 주신 백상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어, 어, 이 년 전에 이 글 처음 받았을 때 그랬는데, 이 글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데 아마 이런 글 두 번 다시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 작품 주신 김은숙 작가님, 그리고 이 작품에 영혼을 불어주신 안길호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짧게 하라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우리 넷플릭스 코리아 모든 임직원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상 받은 거 잃지 않고 초심 잃지 않고 더 좋은 이야기, 값진 이야기, 가치 있는 이야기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